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럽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 관련한 방송입니다. 나토 75주년 기념 정상회의가 미국 워싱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고 있죠. 9일에서 11일까지입니다. 참가국은 32개의 나토 동맹국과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등 인도 태평양 파트너 4개 국가. 이것을 약자로 IP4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럽연합도 참석합니다. 이 회의 중심 의제는 러시아와 중국의 위협, 그리고 이와 관련한 안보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한다고 합니다. 기념 행사가 열리는 장소가 의미가 있죠. 백악관 인근에 있는 멜론 오디토리움인데요. 이것은 1949년 4월 4일 나토 창립의 근거가 되는 북대서양 조약이 체결된 장소입니다. 둘째 날에는 최근 새로 가입한 새 회원국 있죠. 스웨덴, 핀란드의 가입 환영 행사를 시작으로 본격 정상회의가 개최됩니다. 마지막 날인 11일 오전에는 전체 참가국인 나토 동맹국, 인도태평양 파트너 국가, 유럽연합 등 전체 참여 정상회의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어서 우크라이나와 양자 안보협정을 체결한 나토 동맹국가 그리고 파트너 국가, 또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참여하는 정상회담을 별도로 개최하고 기자회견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요 의제로 다뤄질 내용은 우크라이나 지원 문제가 중요한 의제가 된다고 합니다. 옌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이 사전 브리핑에서 자세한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장기적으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늘리고 집단 방위를 강화하는 한편 글로벌 파트너십을 심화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정상회의에서 각국 정상과 정부가 우크라이나를 위한 실질적인 패키지에 합의할 것으로 기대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물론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도 여기서 주요 의제로 다룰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5일 사전 브리핑에서 러시아가 벌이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것을 부추기는 중국을 비판하며 러시아에 대한 중국의 방위 산업 지원 문제가 이번 회의에서 논의될 것이라는 것도 밝혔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정상회의 내용이라면요, 인도 태평양 IP4 파트너 국가 4개 나라와 나토 간의 첫 공동 문서도 채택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 문서 채택의 의미가 상당히 큰 것으로 관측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오랜런 브루킹 연구소 선임연구원이 정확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는 지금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 이 네 나라가 새롭게 부상하는 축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들 중에 두 나라는 한국과 지리적으로 매우 가깝고 현실적으로 북한이 러시아의 무기와 탄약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나라, 즉 북한, 러시아에 대한 대응은 미국과 동아시아 주요 파트너 국가 간의 잠재적 협력의 영역이 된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나토와 IP4가 공동의 적을 상대하게 되었다는 결론입니다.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도 10일 워싱턴에 도착합니다. 곧바로 체코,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등 일부 나토 회원국가 정상들과 양자회담을 갖고요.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과도 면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IP4 국가와도 별도 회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 정상으로는 처음으로 지난 2022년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린 정상회의와 작년 리투아니아 수도 빌뉴스에서 열린 정상회의에 이어 3년 연속 정상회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을 계기로 이루어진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러시아와 북한 간의 군사협력은 한반도와 유럽의 평화 및 안보에 대한 결정적 위협이자 심각한 도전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러시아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러시아의 대북 군사 및 경제협력 제공이 우려가 커지고 있다. 러시아가 계속 유엔 대북 제재 결의안을 어기는 것은 한러 관계에 있어서도 명백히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한러 관계의 향배는 오롯이 러시아의 태도에 달렸다. 네, 그러면서 우리의 구체적인 대우크라이나 지원 내역은 러시아와 북한 간 협력 수준과 내용을 지켜보면서 판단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북한 중 어느 쪽이 더 중요하고 필요한 존재인지 잘 판단하기 바란다 라고 밝혔습니다. 네, 러시아에 대한 일종의 경고성 발언입니다. 북한이 러시아와 포괄적 전략 동반자 조약을 얼마 전에 체결했죠. 한국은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제공하지 않겠다는 그 금지 원칙을 재검토하겠다라고 지난번에 밝힌 바 있습니다.
러시아 크레믈린 반응은 어떨까요? 뭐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기분 좋지 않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북한과 남한, 역내 모든 국가와 좋은 관계를 구축하는 것을 지지한다 라는 정도로 스푸트니크 통신을 통해서 밝혔습니다. 네, 오늘은 나토 창설 75주년 기념 워싱턴 정상회의와 관련한 내용을 방송에 드렸는데요. 서방 국가들의 단합이 잘 이루어져서 러시아의 확장 정책에 효과적 대응을 하는 체제 구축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정구GTV였습니다.